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 이앤씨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 영어, 어렵지 않아요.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따숟하오.
헬로우 에브리원.
<laughs>
오케이. 우리는 지금 글로벌 리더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게 우리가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중에 한 사람은 꼭 리더가 있다고 하잖아요.
음.
스승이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그 리더는 잘나서가 아니라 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마인드가 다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오늘은 또 리더면 어떻게, 어떤 사람인지 한번 우리가 한번,
어. 음. 네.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사람인지 그와 관련된 명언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리더란 길을 알고 그 길을 가고 그 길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네. 제가 요즘 이게 외국어를 배우다 보니까 동사가 되게 와닿거든요.
응.
이게 외국에 있어서, 언어에 있어서 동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네네네.
근데 여기 보니까 알고, 가고, 보여주고 동사 3개 필요합니다.
그쵸, 그쵸. 알고, 가고, 어, <laughs>
<laughs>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아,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동사가 제가 방금 언급했다시피 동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동사에 s 붙는 거는 뭐 때문에 붙냐면요.
네. 네.
주어 때문에 붙어요.
음.
명사의 s는 개수 때문에. 예, 근데 그 붙는 방법이 똑같거든요.
네.
왜 있잖아요. 그 대부분은 s를 붙이는데 o로 끝나면 es 붙이고 그런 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헷갈려해요.
어.
이게 동사 s 붙은 거하고 명사 s 붙은 거, 그죠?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지금 굉장히 헷갈려 하는데 왜냐하면 그 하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동사나 명사나, 그죠?
맞아요. <laughs> 헷갈려. 네. 음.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동사에 knows, goes, shows 이렇게 했거든요. 왜냐하면 a leader 주어가 한 명이에요. A leader is the one.
A leader, the one.
자, 한 리더는 그런 사람이다. 해볼까요? A leader is the one.
A leader is the one
네, one이니까 the라고 합시다. The one who knows the way.
who knows the way.
네, 이게 관계대명사 who다, 그죠? 그러니까 the one에 대한 어떤 사람이냐면 그 사람이야. The one인데 어떤 사람 who knows 아는 사람 뭘 알아? The way 이렇게 되겠죠.
Oh, the way.
한번 해볼까요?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이제 가다에 s 붙으면 es 붙어야 되잖아요.
어,
Goes the way.
goes the way.
그리고 여러 개 나열될 때는 콤마 콤마 and죠. 그래서 and shows the way.
And shows the way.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오케이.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중국어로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네. 네.
领导者是知道路、走路并指路的人。
네.
<laughs>
领导者 많이 들었어요.
领导者.
리더.
리더 맞습니다.
오케이, 리더.
이끌어주는, 이끌어가는 리더.
是입니다.
입니다. 아까 동사 말씀하셨는데 중국어에서도 지금 동사가 세 가지 나오죠. 첫 번째 동사는
知道 알다.
알다.
아, 오케이. 우리 선생님들도 잘 알 거예요. 知道.
我知道.你知道吗？
你知道我吗？
아, 我知道你. 그래서 我知道路그쵸.
路길을 알고.
길 로자고 그다음에
走路그다음 走는 달릴 주자죠.
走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국어에서는 그냥 가볍게 我们走吧. 우리 가자, 走吧 할 때 走 가다.
走吧
근데 길을 가다에서 走路그다음에 并
走路. 并은 게다가.
게다가 맞습니다. 이제 병렬을 나타내는 그래서 서면어식 표현인데 并 게다가 그리고
指路하면 지시하다.
指지시하다, 지도하다 할 때.
路는 길이고.
길. 네. 路는 계속 반복되고 있죠. 아까 the way처럼. 네. 그래서 指路的
人 사람.
사람. 이게 바로 领导者.
리더다.
뜻이죠.
네.
한 번 더.
네. 네.
好，领导者是知道路、走路并指路的人。
领导者是知道路、走路并指路的人。 오케이. 우리가 리더여라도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기가 생각으로 나 리더다 하면 리더입니다. 우리는 지금 ENC에서는 아이들도 항상 나는 글로벌 리더다라고 외치고 있잖아요. 그게 그 소리를 제일 먼저 듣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거든요. 그러면 들으면서 내 마인드가 자꾸 커가는 거예요. 난 리더야. 그것도 글로벌 리더야.
리더. <laughs> 맞아요.
<laughs>
우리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적으로 뻗어나는 우리 리더님들인데 아까 우리 수정쌤 말씀하셨듯이 네, 리더는 마인드가 중요하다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이 말을 또 마음에 새기고 새겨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길을 따라가기보다는 내가 먼저 길을 가고 네, 원하는 곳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래, 맞습니다. 내가 책에서 어떤 지식을 가지고 알았잖아요. 그럼 내가 한번 해보는 거죠. 그 길을 내가 가보고 야, 되더라 하고 누구한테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누군가 갔던 길을
네.
같이 쫓아가고 배우는 수 있다는 건 참 감사하다.
네. 정말 맞습니다. <laughs> 한번 해볼까요? 그다음 한번 같이 하고 마칩시다.
같이
시작. 같이요. 시작. A leader is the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领导者是知道路、走路并指路的人。
네, 선생님들 다 리더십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 리더입니다.
맞습니다.
我们都<laughs> 都是领导者。
我们都是领导者。<laughs> 好
We all are global leader.
，global leader.
Okay, do you agree with me?
Yeah.
<laughs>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영어.